그래서
더 앞으로 와서 얼굴 표정 잘 보이고.
자, 모델 여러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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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, 집중. 자, 노래가 나올 거예요. 노래가 나오면 그거에 노래에 자신 있는 분이 도전하시면 돼요. 오케이. 그러면
도전! 오케이, go!
나 보고 싶니? 큰근 나 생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오, 육, 칠, 팔.
나 보고 싶니? 큰근 나 생.
오케이, 자, 오, 육, 칠, 팔.
보고 싶니? 큰근 나 큰강나니 큰근 킁킁 love you.
오케이, 자, 오, 육, 칠, 팔.
보고 싶니? 큰근 나 생각나니.
오케이, 오, 육, 칠, 팔.
나 보고 싶니? 큰근 나 큰강나니 큰근 킁킁 love 킁킁 love me 큰근 큰근 큰 나 좋아한.
오케이, 오, 육, 칠, 팔. 형, 형, 눈 오케이, 가야 돼, 가야 돼. 오, 육, 칠, 팔.
치즈 흐린 도 치즈 흐린 치즈 돈가스냐 치즈 치즈 돈가스냐 치고
얘는 뒤로 가겠는데?
뒤로 가고.
아르르.
자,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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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이천이십일, 이십일 년 돌아가서 그냥 지훈이랑 싸우자. 그럴까? 그래. 사이 안 좋은 채로 지내자고. 어쩔 수 없다.
차브 토피킨 제로로
치즈 타코.
한번 한번 해볼게요.
한 명만 그냥 와서 한번 점프 한번 해볼게.
어. 여기?
여기가 저희 중에 점프력 제일 좋아요.
안 나올 정도
안 나올 것 같은데?
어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좀 뒤로 좀. 이게 오 초, 오 초예요, 오 초 카운터.
아. 누르고 오 초 있다.
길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
여기 약간
어, 찍혔어. 찍혔어요. 네, 그렇게, 그렇게 하시면 돼요.
네. 오케이, 가보자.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빨리, 빨리, 빨리. 자, 자, 자,
도전을 외치고 시작하면 됩니다.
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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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 집중.
성공! 야, 아, 잘해.
야, 이거 왜 이렇게 잘해?
나 살람 넘겼어.
야,
야, 콜라를 당했다고.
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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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 집중.
Nope.